뭐 골랐어 또? 오, 육전. 나 저 산적. 산적 먹. 인당 하나는 먹어야지. 나 저 고추도. 이거 많다. 이거 그만 먹자. 아, 대박 맛있겠다. 이거는 뭐야? 이건 언제 시켰지? 아, 오징어야? <laughs> 완전 대박. 여기 제가 완전 산적이 진짜 맛있고, 산적이랑 그다음에 깻잎. 깻잎이 진짜 완전 강추예요. 깻잎 부침개 진짜 맛있어요. 아, 막걸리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분위기에 약간 취한달까? 저는 진짜 처음 와보는데 진짜 약간 비 오는 날 또 오고 싶은 그런 곳입니다. 일단 장수촌을 한 명 비우고 우도 막걸리, 그리고 여기 알밤 막걸리도 먹을 예정입니다. 깻잎 완전 진짜 완전 강추. 진짜 맛있어. 나라주세요. 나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어. 오, 땅콩 스낵 짠하자. 짠. 진짜 맛있다. 어, 어떡해? 걔는 몇 도야? 와, 똑같네, 이거랑. 내가 알밤 막걸리 좋아하는데 이거보다 이거 더 맛있는 것 같은데? 깻잎장. 오늘 야근도 해가지고 집에 늦게 와서 요리하기 귀찮아서 그냥 간단하게 만두 먹으려고. 얇은 피 교자. 풀무원에서 교자 만두가 새로 나왔다고 해서 보내주셨어요. 원래 에어프라이어 용이라고는 하는데 저희 집에 에어프라이어가 없어가지고 군만두로 먹어볼 예정입니다. 저는 만두를 좋아하니까요. 근데 약불에서 구워야겠죠? 올리브는 몸에 좋으니까요. 짠!
세 개씩만 먹어야지. 근데 뭔가 모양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. 여기 이렇게 원래 접히는 부분이 있잖아요. 근데 그 부분을 없게 만든 만두래요. 아, 여기 터졌어. 아, 뜨거워. 해볼게요. 음! 대박. 야, 어, 무서워. 아, 짠. 만두, 만두. 대박. 근데 여기 맛있겠다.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더운 것 같아. 그래서 요리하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오늘은 만두를 먹어볼 거예요. 짠! 군만두. 풀무원에서 새로 나온 교자 만두입니다. 아, 제가 진짜 먹어보고 진짜 맛있는지 맛이 없는지 특이한지 안 평범한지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! 짠! 완전 속이 꽉 찬 만두예요. 그리고 원래 군만두 같은 거 먹으면 옆에 약간 이렇게 접은 부분이 있어가지고 약간 좀 딱딱해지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얘는 그런 부분이 없고 다 만두야. 딱딱하지가 않아. 그래서 약간 그런 부분이 되게 맛있는 것 같아. 음. 음. 여섯 개밖에 안 했는데 이거 <laughs> 더 할 걸 그랬어. 이거 먹고 뭔가 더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. 음. 맛있다. 짜지도 않아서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완전 좋아하는 이제 김치만두를 먹어볼 거예요. 음, 저는 약간 좀 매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 김치만두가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음, 음, 역시 제 예상이 맞았어. 음, 이거 안에 속도 음! 이거는 해물만두인가? 해물만두인가 봐. 해물 맛이 나는데? 지금 알았어. 여러분, 이거는 얘는 고기만두고 요거는 고기만두고 얘는 매콤 해물만두예요. 먹으면서 알았어. <laughs> 아, 먹었는데 해물, 그 해물 확 나는 거예요. 음, 완전 맛있다. 확실히 피가 얇다고 광고를 하길래 얼마나 얇길래 약간 군만두는 살짝 도톰해서 더 맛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피가 얇은 걸 이렇게 구워버리니까 엄청 바삭바삭하고 그리고 그 제가 싫어한다는 그 겉에 그 접는 부분? 그런 부분도 없어가지고 뭔가 더 꽉 찬 만두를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. 음, 완전 맛있다. 속이 진짜 꽉 찼다. 뭔가 만두 이런 거는 냉장고에 이렇게 쟁여놓으면 요리하기 귀찮을 때 있잖아. 밥 먹긴 귀찮은데 배는 고파. 근데 라면 먹기 싫어. 그럴 때 먹기 완전 좋은 것 같아. 근데 진짜 맛있어요. 제가 광고를 받아서 맛있다 하는 게 아니라 <laughs> 제가 요즘 광고 영상을 좀 올려가지고 음, 광고 받을지 말지 엄청 고민을 했었는데 제가 만두를 진짜 엄청 좋아한단 말이에요. 음, 제가 빵도 좋아하지만 만두를 엄청 좋아하다 보니까 그 유혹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. <laughs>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음, 이건 당당하게 제가 추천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진짜 맛있어요. 음, 전 개인적으로 이 매콤 해물? 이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뭔가 약간 보통 만두는 저는 고기 만두를 많이 먹었다 보니까 해물만두는 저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거든요. 완자나 이런 거 많이 먹어봤는데 해물만두는 처음 먹어보는데 딱 만두를 먹었는데 고기 맛이 나야 되는데 갑자기 해물 맛이 나니까 이, 이거 뭐지? 약간 이러면서 뭔가 약간 씹는 맛도 뭔가 좀 더 있는 것 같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맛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만두는 좋아하는데 군만두보다는 솔직히 약간 좀 부드러운 찐만두를 좀 더 좋아해요. 그 이유가 약간 좀 촉촉하고 약간 부드럽기 때문에. 근데 제가 군만두 싫어하는 이유가 그 겉에 그 점, 그 좀 딱딱해지는 부분이 있잖아요. 그 부분을 별로 안 좋아해서 그렇게 선호하진 않는 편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다 만두예요. 다 만두. 여기 접히는 부분이 없어. 그 딱딱한 부분이. 그래서 약간 좀 딱딱한 그런 느낌이 없어서 되게 좋았고 아무래도 피가 얇다 보니까 그러니까 속이 아무래도 좀 더 꽉 찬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 이 해물만두 같은 경우에는 맛이 되게 유니크해요. 진짜. 음. 해물 맛이 같이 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약간 입안에서 좀 더 풍부한 그런 맛이 나는 것 같고 피가 얇기 때문에 이렇게 먹었을 때 좀 더 크리스피한 그런 바삭함을 느낄 수 있고 바삭하면서 앙! 바삭! 음! 했을 때는 이제 안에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. 그래서 약간 풍부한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. 음. 설명이 되게 길었죠? 음. 한마디로 정리하면 맛있다. <laughs> 추천템 맛있다. 풀무원 좋아요. <laughs> 안녕. <laughs> 오늘은 친구 결혼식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점심부터 일어나서 어, 결혼식을 가려고 합니다.
아, 지금 시국이 이런데 제 친구가 한 번 결혼식 미뤘거든요. 그래서 또 못 미룬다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결혼식장을 가고 있습니다. 이제는 좀 안정적으로 제가 운전을 하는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결혼식장 거의 다 와가지고 이제 결혼식장에 들어가려고 합니다. 음, 신부 대기실 갈 건데 아, 제 친구 완전 예쁘겠죠? <laughs> 음, 결혼식장에서 만나요. 뿅. 아, 멍청이. 아, 멍청이. 촬영을 안 눌렀어. 브이로그? 음. 진짜 이쁘더라. 부러웠어. 빨리 집들이 날 잡으라 하자. <laughs> 집들이 가야지.
진짜 괜찮아.
어, 유리 왔다. 어, 올라왔네. 한복 입고. 엄마 같이 사진 찍. 아, 근데 확실히 진짜 스테이크보다 훨씬 낫다. 음. 갈비탕. 코스, 나 코스로 갈비탕 나오는 거 처음 먹어봐.
아, 아까 입구, 입구에서, 입구에서, 아,
아, 맞아요. 맞아. 영상 그거 찍으라 그러더라고.
아, 아, 맞아.
그래서 우리가 또 난리 나게 또 찍어줬어.
아, 알겠어.
<laughs>
기대할게.
그거 찍은 거,
안 봐도 뭐, 아! 뭐 이러고 그랬을 것 같긴 한데.
그거 찍은 거 나오면 보내줘야 돼.
아, 알겠어.
보여줘.
보내줄게, 보내줄게. 나도 너희 결혼식 볼 거야.
집들이 해라, 유리야. 아.
I should've known right from the start that you were gonna break my precious heart. I know it's true, love makes you blind. 'Cause now I see what lies behind.
이거야? 라면. 카페에서 라면을 먹다니. <laughs> 우리만 먹어. 아, 뜨거워. 음. 맛있다. 아, 근데 내가 힐 신고 와서 계곡 내려가고 싶은데. 인당 하나씩 먹고 그랬나? <laughs> 맛있어. 라면 맛집이네. 커피, 커피 맛없는데 라면 맛집이었어. 뜨거워. 커피는 엄청 맛이 없, 없고 라면이 진짜 맛있어요.
Thought I waited in the wrong line. Later I understood I was fine. I am glad you got the information that you could handle the situation.
My bad. My bad. I thought of bringing you flowers.